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아, 오늘은 내륙권에 위치한 조그만 소류지에서 지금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. 아, 이곳은 준설이 이루어져서 수심이 굉장히 꽤 깊은 소류지고요. 평소에는 잔챙이가 나오지만 아, 오늘 제가 한 방을 노려보고 깊은 수심을 장대를 깔아보고자 한번 출조를 해봤습니다. 뭐 전체적인 조황은 뭐 그게 좋지 않았고요. 아, 오늘 뭐 뻘물이 심해갖고 라이트닝도 어, 커다란 손맛을 보지는 못했습니다. 현재 지금 뭐 중부권 일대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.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려서 어, 보시다시피 뻘물이 졌습니다. 뻘물이 뿌옇게 져갖고 지금 낚시 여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거 출조 시 참고하시고요. 아, 여기저기 물난리 난 곳이 많습니다. 아, 그런 곳 잘못 가시면 아, 욕먹기 딱 좋습니다. 그런 곳은 가셔서 안 되고요. 낚시를 하시더라도 지금과 같이 이렇게 차가 빠지지 않는 곳, 아, 사람이 전혀 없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곳 위주로 이제 출조를 하시는 게 좋고, 아, 지금 물색은 완전 뻘물입니다. 어, 뭐 낚시 쉽지 않고 옥수수나 곡물 미끼, 떡밥류는 거의 어, 입질 보기 힘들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합니다. 아, 라이트닝도 이렇게 뭐 떡밥과 옥수수 써봤는데 뭐 입질 전혀 받지 못했고요. 아, 밤에 잡은 산지렁이, 산지렁이로 이제 입질 좀 받았고, 이제 챙겨간 새우 미끼로 붕어를 조금 잡았습니다. 아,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지금 붕어는 여기 탱글탱글한 일곱치급 붕어죠? 일곱치급 붕어 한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아주 깨끗한 붕어들이고요. 네, 아주 붕어 이쁘죠? 요 일곱치급 붕어 새우 미끼로 한 일곱, 여덟 마리 정도 탱글탱글하게 지금 잡았습니다. 아, 주종이 어젯밤에는 여섯 치, 일곱 치, 뭐 여덟 치까지도 안 나왔고요. 일곱 치까지 요 새우 미끼에 이제 생미끼에 반응이 돼갖고 몇 마리 잡았고요. 아, 지금 저기 장대로 제가 여덟, 어, 일곱 칸 반, 아홉 칸, 일곱 칸 반, 뭐 일곱 칸 요렇게 쭉 널어봤는데, 음, 뭐 전혀 입질 보지 못했습니다. 아, 아마도 지금 뻘물 영향으로 지금 고기들이 뭐 잘 입질하기 지금 어려운 여건이 아니었나 싶고요. 아, 오늘 제가 이제 그만 철수를 해야 됩니다. 뭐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아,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, 아, 출조하시더라도 절대 수해 지역 찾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, 그리고 안전에 굉장히 유의하셔서 이렇게 지역민들 피해되지 않고 차량 빠지지 않는 곳을, 아, 찾아서 출조하시길 추천드리고요.
아, 소류지 위주로 출조하실 때 이렇게 뻘물이 질 때는 지렁이 꼭 챙기셔야 됩니다. 출조 시 지렁이나 새우 꼭 챙겨서 생미끼 위주로 낚시하시는 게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지금 뭐 손맛 보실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. 아, 라이트닝도 지금 뭐 온리 지렁이나 새우로 낚시했으면 일곱 치 여덟 치급 뭐 마리수로 잡을 수 있었겠지만, 아, 제가 옥수수하고 글루텐으로 어, 대물 낚시로 한번 진행해 보는 바람에 아, 거의 장대에선 입질을 못 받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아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더 좋은 조황 정보와 포인트 소식 아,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